안녕 씹새들아. 그동안 북한에서 미사일 싸제끼고 계란 들고 시위하는 유튜버 잡혀 들어가고 할 얘기 존나 많은데 썸네일 만들고 채널아트 만들어주느라 이제 와서 그딴 얘기 하려니까 뒷북치는 느낌이고, 내가 하고 싶은 얘기 도람뿌나 팩맨 같은 핫한 유튜버들이 다 해먹어서 거기에다가 또 내가 같은 소리 하면 팩맨 따라했지 그러면서 지랄할 것 같더라고. 아니 무슨 이슈 사건 사고가 팩맨 거야? 존나 씨발 이게 도람뿌 거냐고. 생각이 똑같을 수도 있지 안 그래? 암튼 누구 따라했다는 그딴 소리 듣기 싫어서 이딴 핫한 뉴스 때려치우고 좀 덜 핫한 미지근한 이슈지만 나에게만큼은 졸라 핫한 소주 가격 인상에 대해서 얘기해보려고. 아니 경제도 어려워 힘들어 죽겠는데 식당에서 한 병에 4,000원 주고 먹던 소주가 이제 5,000원 주고 먹게 생겼어. 나 같은 서민들은 이제 힘든 하루하루를 뭘로 위로해 씨발. 이게 다 나라에서 쓰잘데기 없이 최저임금을 올리는 바람에 이지랄 난 것 같아. 최저임금이 올라서 배송기사를 구하기 어렵고 인건비와 물류비 부담 때문에 소주값을 올릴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JT빙신 팩트체크에선 소주 가격이 오르는 게 최저임금과는 무관하다고 지랄을 하더라고. 하이트진로 입장에서 말하기를 소주 가격 인상 요인이 최저임금 인상 때문이 아니라 세병 사용률, 용기 취급 수수료, 포장 재료비, 연료비, 전력비 등이 증가했기 때문이라고 하는데, 그니까 그딴 게 왜 증가하냐고. 소주병 만드는 하청업체나 포장업체 인건비 올라가니까 소주 가격이 증가하는 거 아니야. 맞잖아. 최저임금 올려서 소주 가격 오른 거. 그니까 쓰잘데기 없이 최저임금을 왜 올려? 물론 근로자들의 생활 수준 향상을 위해 최저임금을 올려야 한다는 건 알겠어. 그리고 근로자의 사기를 올려줘서 노동 생산성이 향상되고 경제활동이 활성화돼서 경제가 성장한다는 취지는 알겠는데 시급 5,000원 받던 거 10,000원 받으면 소주 한 병 먹을 거 두 병 먹을 수 있을 거 같냐? 어차피 최저 술값도 오르잖아. 최저임금 인상이 무슨 의미가 있어? 최저임금 받는 새끼들은 돈 좀 올려주니까 잠시 기분이 좋아서 사기 충전될 수 있겠는데 최저임금이 오르면 뭐해? 어차피 최저인데. 알바 중에 최저. 그니까 어차피 임금 받는 사람 중에 네가 제일 쬐끔 받는 거라고. 이게 뭐가 좋아? 어차피 꼴찌인데. 평균 30점으로 반에서 꼴찌인데 졸라 공부해서 평균 50점이 됐는데도 반에서 꼴찌면 같은 꼴찌라도 기분이 좀 좋냐? 최저임금 받는 서민들의 지지율을 높이려고 이 영감탱이가 이딴 짓을 한 것 같은데 사업하는 입장에서 시급 7,000원 줘야 마땅한 7,000원짜리 알바를 최저임금 인상으로 8,000원 주고 써야 한다면 마진도 안 나오는데 니들 같으면 쓰겠어? 8,000원짜리 알바를 뽑아서 쓰는 게 낫지. 그러니까 최저임금을 인상하면 최저가인 니들 몸값을 올리는 정책이 아니라 일할 수 있는 몸값의 기준을 정하는 짓거리란 거야. 쉽게 말해 업체에서 알바를 쓸 때 법적으로 8,000원짜리 알바를 써야 하기 때문에 7,000원짜리 인력들은 취직을 못한다는 거야. 7,000원짜리 쩌리 인생도 일할 수 있는 세상이 더 낫지 않냐? 예전에 들어갈 수 있었던 대학을 커트라인이 높아져서 못 들어가는 거야. 그러니까 이 병신 같은 최저임금제로 일자리 창출은 개뿔, 백수들이 졸라 늘어나고 있는 거지. 이 판국에 얼마 전에 TV에 나와서 이 영감탱이가 최저임금 인상을 통해 고용의 양은 줄었지만 고용의 질은 좋아진 게 분명하다고 말하는데 당연히 7,000원짜리 인력들을 잘라버리니까 고용의 양은 줄고 8,000원짜리 인력들만 있으니까 고용의 질은 좋아지겠지. 덕분에 우리나라 백수의 양과 질도 졸라 좋아졌어. 백발 영감탱이가 좀 더 젊어 보이겠다고 흰머리를 싹 다 뽑았더니 대머리 영감탱이가 된 것처럼 모두가 잘 사는 고소득 노동자 만들겠다고 저소득 노동자 싹 다 백수 만들어버렸더니 결국 노동자만 먹고 사는 거야. 2020년까지 최저시급 10,000원을 공약으로 내세워 삶의 질이 향상될 거 기대하고 이 영감탱이 지지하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최저시급 받고 일하는 니들 몸값 올려준다는 얘기가 아니라 몸값 시급 10,000원짜리 인력부터 고용하겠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최저임금 높여준다는 말에 기대하지 말고 니들 몸값이나 올려. 즉 최저임금 8,000원에 쓰임받을 수 있는 쓸만한 사람이 되어야 힘들 때 소주라도 한 잔 찌끄릴 수 있다고. 형 생각은 그래.
새가 날아든다. 온갖 씹새가 날아든다.